오늘도 이렇게 집에서 나와서 화련 여행을 갑니다. 오늘은. 오늘 그 테로학이라고 하는 화련에 정말 유명한 곳에 왔고요. 여기가 대만에서 제가 진짜 꼭 와보고 싶었던 데거든요. 갑자기 친구랑 오게 돼가지고 투어를 그냥 날려버리고 친구랑 같이 화련 여행 왔어요. 와, 물 색깔 봐. 와, 저기 밑에 무슨 동굴 같은 것, 아, 동굴은 아니구나. 구멍 같은 게 있네? 동굴인가? <gasps> 물 색깔 봐. 와. 아, 이게 다 여기 산에서 떨어진 거겠지? 돌도 아니고 바위도 아니고 엄청 커요, 저게. 거의 집채만한 것 같아, 이 밑에 있는 바위들이. 짱 큰 바위. 짜잔! <laughs> 차 들어오는 것도 멋있네.
燕子吗？
관광객들도 되게 많아요. 와, 저기 다리는 어떻게 가는 거지? 하나, 둘, 셋. 귀여워. <laughs>
안녕하세요。
안녕하세요. 다리 위에 올라왔어요. 저기 밑에서. 아까 저기 밑에 있었거든요.
아, 이 밑에서
저기서 올라왔어요. 아까 한 300m 된다고 본 것 같은데. 저기 무슨 계단도 있네? 有点累，但是我们从台中到花莲这么来远，我们应该要上去看看这个风景。
到了。
终于到了，엄청 멋있다. 안개 끼니까 너무 운치 있는데?
啊，对，我很奇怪，因为大家都会这样穿雨衣拿雨伞，但是我觉得这个就是大自然，然后下雨就是湿湿的，就这样，就这样，很舒服。
对，对，啊，感冒怎么办？
感冒就感冒啊，会好啊。
啊，还要吃那个姜母鸭。
啊，吃姜母鸭、羊肉炉啊，感冒就喝汤啊，就好了，吃粥啊就好了，没关系。
对，姜母鸭羊母啊，<laughs>
而且下雨的时候，草树的味道
哦，对对对对，很喜欢，很好。
很好闻，我很喜欢闻，我很喜欢味道。
哦，어.
我喜欢吃包子，这样吧，对吧？
台湾的包子很好吃。
对，我想吃。啊，右边，这是太平洋吗？哎，没看见。오, 태평양이래요, 여기 옆에가. 오,
啊，汤汤汤，
만두 3개씩. 이거 탕. 아, 만두 엄청 많다.
엄청 많다。
하이요.
对，
만두 일단 종류별로 있는 것 그냥 다 시켰어요. 이거는 튀김 만두.
不同的，123 123 123。
아, 이거 3개, 3개, 3개씩. 새우도 만두 한번 먹어볼까? 이거 약간 궁금해. 한식 매운 만두라 그랬거든요? 네, 보시마 치다.
你 好。
이건 진짜 그냥 딱 김치만두다. 딱 김치만두.
台语，台语，
台语, 끼네, 끼네, 끼네. 歹势，
进来进来，
不是，
歹势，歹势，歹势，歹势，歹势。
拍谢是不好意思。
对，歹势，你不能喝酒。
<laughs>
歹势，歹势，对吧？
哎，
<laughs> 歹势，歹势。
哦，对不起，
<laughs> 对不起，歹势，你不能喝酒。
对不起，我可以吧？
不可以。
可以。
<laughs> 立点点，对吗？
对对对对对对对对对。
立点点，立点点。<laughs>
我们住一间，他住一间。
哦，好。
对。
不要是你，
哦，还在卖，买吗？买吧。我想买啊！你看，卖掉，买吧，两个哎，一个河一个海哎。哎，我也是啊。重新重来。
重新看，这是台中，但是这部分都是我说韩语，所以你们听不懂。
没关系，我们看风景，我们看view。
哦，好啊，风景好，这是台中，知道吗？这里是哪里？你是台中人吧？
这里我知道，
知道。 <laughs>
只有你跟我，小心小心，只有我你一起，对，
不啊，游泳，那穿衣服吧。
喜欢。
不用太大声，10点了，10点了。
我知道北部很冷，你是台中人，不知道北部这么冷。
对，我一直都去很热的地方，我没有去冷的地方。
<laughs> 我已经知道穿了那这样的衣服。
我不怕热，我很怕冷。
<laughs> 啊，哇，猫猫来了，怎么办啊？
真的，哎，他有上天呢。
可爱！와! 오늘은 제가 대만에서 꼭 오고 싶었던 허우통 이제 고양이 마을이라는 데 왔고요.
여기를 원래 처음에 왔을 때 오려고 했었는데 그때 못 와서 대만 여행 마지막을 여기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주차장에 차 세워놓고 오자마자 고양이가 와가지고 너무 좋네요. 여기가 허우통역인가 봐요. 와, 너무 느낌이 너무 좋다. 오, 黑色的，黑色的猫，你干嘛？ <laughs> 可爱。 애들 그냥 길거리에 그냥 돌아다니네. 다 목줄을 하고 있어요. 뭐 하세요, 선생님? 뭐 하세요? 기차 타는 데가 너무 귀엽게 생겼다. 플랫폼이. 여기도 고양이가 있어요. 티켓 매표소. 여기 진짜로 기차 탈 수 있는 데고. 아, 真的可爱. 시골 마을 기차역 같아요. 你干嘛？来. 사람을 되게 안 무서워한다. 가만히 있어요. 뿅뿅뿅뿅뿅. 안녕하세요, 선생님. 비 오는데 여기 앉아서 뭐 하세요? 你什么什么吃啊？好多喵。
他们说有一两百只啦。
一两百只。
对对。
他很期待。
他有看见吗？
看见看见，马上那个湿了。
就会，对，猫咪也不吃，
妈咪不吃怎么办？你吃这个吧，这个这个。有这个。애기들이 <laughs> 听得懂。 <laughs> 애기들이 사료를 이제 놔두고 갔는데 지금 비가 와서 이거 빨리 안 먹으면은 눅눅해져갖고 애들도 안 먹는데요. 아, 可爱。哎，为什么不吃？哎，怎么了？ 기차를 기다립니다. 여기 이렇게 건너오면은 고양이 더 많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넘어왔어요. 비 와도 운치 있고 좋은 것 같아요. 우산 드는 게 좀 귀찮긴 한데 비 와도 좋아. 안녕. 아, 可爱.
韩国人那个漂亮怎么讲？
예쁘다.
이쁘다.
이쁘다。
이쁘다. <laughs> 要吗？
吃饱了。要吃吗？
他吃，他想吃。
他吃啊。
那为什么不吃我的？
还是你雨伞拿过去，然后滴到他们？
他喜欢我。
公的，它是
他是公的吗？
你吓到他了。
公的，它是公的。
给他。
你看它不吃。
不吃吗？哎，奇怪，哎，来，来，哎，쟤는 안 먹네?
他们可能
不吃，他不吃。来，안녕하세요. 어? <laughs> 안녕. 여기 맨 꼭대기 올라오면은 이렇게 카페들이 쫙 있어요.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. 하, 공기 좋다. 대만 와서 그냥 처음 하려고 했던 게 스쿠버 다이빙 한번 해보고 싶었고 고양이 마을 와보고 싶었거든요. 오늘 이렇게 고양이 마을까지 딱 보고 갑니다. 真的真的最后一天，今天是我们的最后一天在台湾，这样说。
真的真的的最后一天了。对，再玩一天，再玩一天，再一天。
但是，对，<laughs> 前几天突然你跟我说，哦，那我们一起去花莲吧，这样。
我住在台湾没去过。
哦，对，所以你不知道北部这么冷，所以穿夏天的衣服。
对，对，很冷，非常冷。
嗯，别感冒。你今天回台中以后吃姜母鸭、羊肉炉吃啊？
先睡觉，
先吃，<laughs> 先吃睡觉。
先睡，
<laughs> 感冒怎么办？
先睡。
好玩这样。以前我说了好玩好玩这样的，现在我觉得轻一点，我觉得是轻一点现在，但是你们不是吧？
好玩，对，好玩，轻一点，好玩，好玩，好玩，玩，对，没有选择，不要选择，好玩，你再次，哎，好玩，对。
好玩这样，好玩，好玩，好玩。哦，现在卷舌吗？好玩，好玩。여기 와서 계속 그 대만 발음이랑 대만 그 어투 같은 거 배우고 있거든요. 제 생각에는 그 북경에서 이제 많이 쓰는 권설음, 이렇게 혀 마는 소리를 제 기준에는 많이 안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친구들이 듣기에는 아직도 그게 많이 남아있나 봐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말할 때 딱 외국인인 게 또 바로 티가 난다고. 아, 어렵다 이거. 대만 말이 근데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? 조금 더 가볍고 막 엄청 세게 막 하지 않고 그래도 약간 조금 이렇게 <laughs> 아, 설명하기 어렵다. 그렇게 막 엄청 세지 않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는 되게 적응하기가 어려웠는데 이제 또 떠날 때가 되니까 이제서야 좀 적응이 되네요. 很好玩。 <laughs> 今天是真的最后的一天在台湾，很好玩，很好玩，好玩。 <laughs> 很难。 101을 이렇게 보고 가네. 101 타워 저 멀리. 厉害，比以前更清楚的。
친구들이 지금 또 이렇게 또 배웅까지 해주고 있어요. 到了，已经过了一个月又10天。 올 때 혼자 입국했는데 갈 때는 이렇게 친구들이 배웅까지 해주네. 으짜.
哦，
어쩌 这里有一个月的行李。 <laughs> 공항이다, 공항. 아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빨라.
이렇게 빨리, 好快好快，时间怎么？
对，对，怎么这么快？这样6点半的飞机，看这边吧。我很怕来不及。这三个字哦，对对，我很怕来不及这三个字，很害怕，<laughs> 来不及，不说来不及。
对对，嗯，
<laughs>
拜拜拜拜。
太高了。
谢谢。
哦，好吧，
<laughs> 我再来台湾，你也来韩国。
好，没问题。
好好好，고생했어，辛苦了。
不会不会，好，我们自己去就好了，你没关系的，你拜拜。
<laughs> 什么？啊，好好，OK OK OK，拜拜，어떡해，拜拜，回家休息，然后吃羊肉炉， <laughs> 别感冒，拜拜。
어떡해. 拜拜拜拜拜拜。
대만 온 지 이제 한 달이 훌쩍 넘었는데 처음에 2주에서 3주 정도 생각했던 여행이 지금 한 달이 넘게 되게 길어졌고 좋은 사람들, 좋은 친구들 많이 만나서 너무 재밌게 놀았고 뭔가 싱숭생숭하네요. 떠나는데 뭔가 오랜만에 이제 혼자서 장기 여행해서 그런지 아쉽기도 하고 중간에 또 컨디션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촬영이나 편집 이런 거를 다 떠나서 여행 자체를 못하고 좀 쉬었던 기간도 있었거든요. 그리고 또 영상 만들고 편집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은 사실 한 달이 훨씬 넘게 여행했는데 그 있었던 기간에 비해서 실제로 여행한 거는 적었던 것 같고 이번에 어떻게 처음으로 대만에 와서 유튜브를 시작을 해보게 됐는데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 재밌었고 <laughs> 즐거웠습니다. 이제 저는 대만을 떠납니다. <laughs> 안녕.
谢谢，拜拜。
아, 谢谢, 바이바이. 아, 갑니다.
Hi, good evening.
아, 이 자리가 5A. 앞쪽이네. 안녕. 아, 아쉬워라. 아, 뭔가 이상해, 기분이.
For door design.
아.
대만을 떠납니다. 아, 진짜 기분이 이상하다. 도착.